네, 안녕하세요. 예, 코인대두티비의 코인대두입니다. <clears throat> 예, 어제는 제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예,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 한번 좀 올려보려고 합니다. 예, 우선 비트코인 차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일봉을 한번 볼게요. 자, 일봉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제 예상대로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상승을 하는 척했다가 다시 바닥을 다지는 그 단계에 있죠. 예, 거의 막바지라고 보고 있는데, 어, 지금 구간 뭐 어쨌든 이게 사십 케이, 일 케이까지만 떨어져도 어, <clears throat> 고래들이 지금 매수를 하는 어, 현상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어, 그리고 비트코인 볼 때 많은 지표들이 있는데, 뭐 여러 지표들이 있는데 그 많은 것을 그 백 퍼센트 신뢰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그냥 저는 기본적인 차트만 보고 판단하기 때문에 뭐 on-chain 데이터인가, 예. 뭐 아무튼 여러 가지 지표를 보는 거는 옛날에는 그게 통했는데 요즘에는 워낙 비트코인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사람들의 어떤 뭐라 해야 됩니까? 일반인도 있겠지만 전문 투자자들도 있고 이제 뭐 기관들도 있죠. 네, 그래서 옛날처럼 그런 보조 지표 가지고는 판단하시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지금 이 바닥에서 이십일선을 뚫고, 어, 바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십일선을 뚫고 육십일선을 터치나 그 다음에 그 이하에, 어, 한번 고점을 찍은 뒤에 다시, 어, 하락을 주고 조정 줘서 예, 다시 반등을 하는 그런 상태가 오지 않을까. 그래서 일 파, 이 파, 삼 파, 뭐 많으면 사, 오 파까지 네, 갈 수 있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비트코인 많이 올라가 봐야 제 예상 그래요. 오십이 케이나 아니면 오십오 케이 그 이상 조금 더 넘을 수도 있겠으나 제 예상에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음, 주봉을 보고 말씀 한번 드린 적이 있죠. 네. 지금까지 너무 많이, 많이 올라왔어요. 많이. 예, 그래서, 음, 얘가 어, 일단 꺾긴 꺾이는데 지금 이 가격에서 육십일 선을 뛰어넘지 않을까. 뛰어넘어서 오십이 케이, 오십이 케이까지 가거나 아니면 오십오 케이. 예, 많이 가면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음, <clears throat> 혹시 뭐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모르겠습니다. 지금 안 돌아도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이번 마지막 상승이 끝난 뒤에, 예, 큰 하락장을 겪은 뒤에 들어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굳이 지금 들어와서 뭐 조금 먹겠다고 하는 것은 그렇게 좋은 생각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알트코인을 지금 현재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어, 비트코인 가격, 예, 제가 예상하는 가격대로 왔을 때, 어, 제가 그때 가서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어, 왔을 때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건 그냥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냥. 네. 모든 투자의 결정은 본인한테 있는 거죠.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어, 조금 생각을 하시면 관망을 하시는 게 좋겠죠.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상승을 했을 때, 예, 어느 정도 수익이 되신다면, 예, 수익을 보고 매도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알트코인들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추천드린 그 코인부터 볼게요. 자, 카바. 예, 제 예상대로 가고 있죠. 예. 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카바가 이미 휴대폰 차트랑 조금 다르긴 한데 이미 많이 올랐어요. 여기 컴퓨터 화면을 봤을 때 백이십일 선 훨씬 뚫고, 네, 하락을 했죠. 제가 하락을 했을 때 노란 선 이십일 선 밑으로 왔을 때 매수 한번 해볼 만하다. 여기서 떨어진 요 안에 들어온 것을 확인한 뒤에 다시 재상승했을 때 그 타이밍에 들어가셔도 나쁜 것 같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이미 얘는, 예, 세력이 매집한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렸, 드렸고 올라가는 코인이네요. 아무튼 매수하실 분들은, 예, 요 밑에 공간에서 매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플로우도 제가 말씀드렸죠. 아마 음, 팔천 원 약간 중후반대 이렇게 추천을 드린 것 같은데, 아, 후반대. 예, 아무튼 얘도 지금 가격이 예, 이십일선 밑으로 있기 때문에 예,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예, 가시, 가지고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작년 칠월 달하고 비교해 봤을 때 가격이 거의 예, 대등하네요. 자, 그 다음에 스택스입니다. <clears throat> 자, 스택스는 제가 차트가 참으로 참으로 어렵다고 말씀드렸죠. 예. 어제는 많이 상승했는데 또 어, 오늘 아니고 아, 어제 저 그저께 예, 그저께 상승을 많이 했는데 어제 또 어제는 또 하락을 많이 했죠. 지금은 또 하락을 하는데 여기에 보시면 예. 음, 스택스 차트가 조금 잠시만요. 예, 휴대폰하고 좀 다르긴 한데 아무튼 여기 이백일선 여기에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한 번의 상승은 더 남았다. 예, 볼 수도 있긴 한데 그렇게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렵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예, 제 생각에는 한 번이 더 남았기 때문에 예, 저도 아직 어, 매도를 안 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더리움 클래식. 이더리움 클래식도 제가 말씀드렸죠. 가격이 좋다고. 예. 어, 이십일 자 뚫었다 밑으로 왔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다시 예, 뚫고 간다. 그래서 육십일 선까지 충분히 갈 수 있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뚫렸다는 것은 이 위로 가겠다는 의지가 예, 반영이 된 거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가격 뭐 사시는 거 예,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선 밑으로 사시면 아주 좋은 가격대에 어, 사시는 걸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 골드. 비트코인 골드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네, 가격이 좋다고 이십일 선 밑으로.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결국은 비트코인 차트하고 비슷하게 한데, 네, 이렇게 상승 반등했다가 다시 네, 바닥을 확인한 뒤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아, 제가 말씀을 안 드리고 깜빡한 게 있는데 비트코인 차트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어떻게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어, 여기 상승한 뒤에 하락을 다시 하고 바닥을 한 뒤에 예, 바로 상승을 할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요 모양 있죠. 상승하고 하락한 거. 이 모양을 어, 이렇게 반등을 준 뒤에 이 모양을 다시 음, 반복을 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상승을 안 준 뒤에 반복을 다시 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세력들이 옛날 세력이 아닌 것 같습니다. 요즘에 보면 어떻게든 예, 다 청산을 시키고 포기하게 만들고 예, 만들고 나서 올리기 때문에 예, 쉽게 쉽게 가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보시면 예, 지금 코인들, 알트코인 가지고 계신 분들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렇죠? 예, 힘든 구간입니다. 네.
그러나 네, 뭐 막바지에 다 왔기 때문에 조금만 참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예, 참고 끝까지 견디는 자가 이깁니다. 네. 자, 어떤 분은 여기서 툭 더 칠월 달 정도만큼 떨어지지 않나요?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그럴 가능성은 지금은 아니라고 봅니다. 지금은 아니라고 보는 이유가 뭐냐면, 이전에 삼십구 케이, 그 다음에 앞전에 사십 케이까지 떨어졌을 때, 어, 재빨리, 어, 많은 수량을 매수하는 것을 제가 봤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 말은 즉슨 사십 케이 이 정도 왔을 때, 어, 끊임없이 매수하는 큰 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네, 그런 시나리오대로 생각해 볼 수, 어, 있겠어요. 예, 그래서 그건 뭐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다시 돌아가서 알트코인 다시 보겠습니다. 음, 떨어지는 것부터 볼까요? 플로우까지 말씀드, 아, 플로우 빠뜨렸죠. 아, 플로우 했나? 네, 플로우도 했네요. 예, 이더리움 클래식, 비트코인 골드까지 했고, 음, 그 다음에 이게 제가 언급을 안 했는데 십이도 예, 나쁘잖아요. 예, 십이 코인은 한 방에 있죠. 제가 얘를, 어, 요즘에 사가지고, 예, 정확하게 백오십 퍼센트를 먹고 판 적이 있습니다. 네, 이게 작년 맞죠? 예. 그래서 여기서 세력들이 매집하는 구간을 제가, 네, 제가 캐치를 했기 때문에, 예, 사는데 바로 한 일주일 안에 바로 올라가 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가격대도 나쁘지 않다. 세력들이 매수를 했느냐? 매수를 한 흔적은 있어요. 예, 흔적이 있고 다시 바닥을 한 번 더 떨군 뒤에 상승을 할. 자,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코인 중에서 스트라티스. 예, 스트라티스도 참 어려운 구간에 있죠. 예, 구간이 있지만은 이 구간은, 예, 매수하기 좋은 구간이다. 제가 말씀드렸죠. 살짝 반등을 한 뒤에 다시 바닥을 확인을 한번 더 할 것이다. 네. 인간 알트코인 지금 다 이런 형태입니다. 코박 토큰. 예, 이거 제가 매수한 코인이죠. 저도 지금 손을 보고 있는데요. 예, 이십일 선 밑으로 아주 밑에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매수해 볼 만한 구간입니다. 그래서 저번에 매수하신 분들은 제가 매수하는 방법 가르쳐 드렸죠. 그 방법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쭉쭉 내려가서 자, 리플은 이전에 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리플도 예, 차트가 나쁘진 않습니다. 예, 리플은 제가 모아가는 코인이라고 말씀드렸죠. 예, 얘는 뭐가 예, 그 어떤 그 뭡니까 저게 소송건 끝나고 나면 예, 소송건은 무조건 예, 좋게 판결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짜고 치고 하시는 거 다 아시죠? 예, 그래서 그때 되면 가격이 어떻게 될지는 모릅니다. 그건 신도 모르니까 예, 어, 리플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이 앞전에 상당히 많은 수량을 예, 세력들이 매수, 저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좋은 구간이라고 어, 볼 수 있고 가지고 계신 분들은 예, 조금 더 매수하시거나 끝까지 가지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끝까지라는 게 비트코인 폭락할 때까지, 폭락하기 전까지입니다. 그 이후 아닙니다. 예, 오르만 걸어 올랐으면 당연히 팔아야죠. 자, 그 다음에 메인 프레임. 네, 저는 이것도 갖고 있는데요. 예, 얘도 세력들이 매수한 흔적이 있습니다. 매집한 흔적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십일 선에서 많이 떨어졌죠. 예, 그래서 충분히 매수해 볼 만하다. 예, 떨어진다면 조금 더 떨어질 수 있겠으나, 네, 아무튼 이십일 선 밑에서 매수하는 건 나쁘지 않다. 자, 그 다음에 음, 음, 샌드박스 뭐 이런 거는 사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음, 아, 여기 있네요. 세럼. 예. 세럼도 물량이 풀리고 있긴 하나, 락업 해지 물량이. 저는 그것은 그렇게 개의치 않습니다. 예, 뭐, 그건 저는 그건 모르겠고, 저는 그냥 차트대로 할 뿐입니다. 예, 차트는 굉장히 좋습니다. 가격대도 나쁘지 않고요. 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예, 잠깐 반등했다가 다시 바닥을 확인하는 그러한 형태. 자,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세럼까지 했죠. 네, 도지코인도 이거는 상당히 좋다. 네. 어, 딱 뚫은 뒤에 다시 이십이면 매수해 볼 만한 구간이다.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아하토큰. 네, 아하토큰도 이십일 선 밑으로 아주 예, 여기 상승을 잠깐 한 뒤에 예, 반등한 뒤에 다시 바닥을 재확인하는. 음, 얘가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정말 떨어진다면 어, 어디까지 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까지 뭐 그렇게 많이 떨어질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요 밑에서 사보는 거는 좋은 것 같습니다. 단 백 퍼센트 매수하면 안 된다 했죠. 예, 백 퍼센트 홀딩하면 안 되고 분할해서 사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 다음에 도지코인까지 했죠. 그 다음에 음, 아까 전에 아크가 어디 갔지? 아크란 코인도 나쁘지 않아요. 제가 전에 한번 언급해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입니다. 하나 언급 안 한 코인들 없죠? 네. 아니네요. 에브리피디아도 네, 그렇죠. 얘도 똑같습니다. 발견하는. 네. 그리고 또 상승하고 알트코인들도 마찬가지로. 네, 이 코인은 시가총액이 아마 제일 낮을 거예요. 그래서 한번 펌핑을 주면 크게 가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정리해 드렸고요. 예, 제가 뭐 앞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뭐 바뀐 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지금 아마 참기 힘든 구간이실 겁니다. 그런데 이왕 참는 김에 조금만 더 참으시고, 네, 이번에 마지막 상승장일 거예요. 예, 비트코인 마지막 상승할 때 알트코인들도 예, 다 상승해서 여러분들 수익 보시고 예, 매도하셔가지고 예, 그 수익의 기쁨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예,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예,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